좋아요, 구독, 요맨!
요맨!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서울 살면서 자동차가 필요 없는 이유, 새차 사고 3년 7개월 만에 느낀 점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에 살고 있는데 서울 외곽에 살고 있어요. 서울 외곽인데도 불구하고 서울의 중심지가 아닌데도 차가 진짜 필요 없다고 느껴요. 왜냐하면 왜 요새 들어 특히나 더 그렇게 느껴요. 이게 왜냐하면 차를 제가 몇 년을 타서 이렇게 느낀다기보다는 몇 년을 탔으니까 오히려 몸에 더 차가 편할 거 아니에요. 차 타고 돌아다니는 게 진짜 몸이 편하고 자리 언제든지 앉아서 갈 수 있고, 대중교통 타면 언제든지 자리가 없으면 막 1시간 내내 서서 가야 되고 이런 단점이 있잖아요. 근데 그래도 대중교통이 편한 점, 장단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장점. 예전에 요새는 막 버스 타는 데 가면 뭐 추위를 피해 가세요 이러면서 추울 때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쉼터같이 버스 정류장 옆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쉼터도 있고, 그리고 뭐 핸드폰으로 버스가 몇 분 뒤에 오는지 이런 것도 너무 쉽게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 그 옆에 전광판처럼 버스 몇 분 뒤에 도착하고 뭐 몇 번 버스 곧 도착합니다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너무 친절하고 너무 편하게 잘 돼 있어서, 그리고 대중교통 같은 경우 환승 시스템도 되게 좋고, 그 다음에 뭐 지하철 같은 경우 오히려 자동차 타고 다니는 것보다 출퇴근 시간에 훨씬 더 차가 덜 막히고, 물론 지옥철이다 뭐 이런 말 하지만 시간적으로만 계산해 봤을 때 그런 게 있고요. 거의 지하철이 2배가 걸릴 때도 많이 있습니다. 차 타고 다니면 출퇴근 시간대. 그리고 이제 또 뭐야, 그 정도의 장점이 있고, 그 더울 때는 요새 뭐 더위를 피해 가세요라든지 아니면 비 같은 것도 비 안 맞게 요새 이렇게 위에 앞에까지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버스 정류장이. 네, 그런 것도 잘 돼 있고, 아무튼 그리고 가장 중요한 버스 전용 도로. 옛날에는 버스 전용 도로가 없었는데 요새는 버스 전용 도로가 생겨가지고 버스 전용 도로에서 굉장히 편하게 차 안 막히고 오히려 차들보다 더 빠르게 슝슝 갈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점 때문에 저는 대중교통 타면서 굳이 차가 필요 없다 이렇게 느껴요. 물론 단점이 있죠. 모든 것에 장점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단점이 있는데 단점을 굳이 얘기하자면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장점 말씀드리면 그 차 타면서 이제 드는 유지비, 뭐 세금, 보험료, 그 다음에 차 할부값. 대부분 사람들이 차를 할부로 사잖아요. 할부값 이거, 물론 이거 개개인의 경우 이제 뭐 어떤 것에 내가 더 이게 돈에 그런 쓰는 거를 가치관을 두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그 돈으로 이제 뭐 어떤 제가 체험을 한다든지 어떤 추억을 쌓으러 여행을 간다든지 이런 다양한 것에 이제는 더 쓰고 싶더라고요. 현재는. 뭐 저도 옛날에 차 사기 전에는 무조건 나는 차에 돈 쓸 거야, 뭐 여행? 그거 뭐 1년에 한두 번 가는 건데 차는 맨날 365일 타는 거고, 약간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생각이 좀 변했어요. 그런 점은. 그리고 단점을 이제 말씀드리면, 단점은 이제 자리, 뭐 예를 들어 이제 출퇴근 시간대 이제 차는 편하게 갈 수 있지만, 물론 이것도 회사 안에 주차가 된다는, 주차비가 굉장히 저렴하거나 주차가 된다는 가정 하에 차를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거지, 주차가 안 되는 차들은 차를 끌고 가지도 못해요. 그냥 대중교통 타고 다니고 주말에 쉴 때만 차 타는 거예요. 차가 하루 종일 월화수목금 세워져 있고, 그래 월화수목까지 세워져 있고 금, 토, 일 이 3일밖에 못 하는 거예요. 금요일도 피곤하면 퇴근하고 와서 금요일 못하고 주말 토, 일 일주일에 이틀 이거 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차가 필요 없다 느꼈고, 단점 말씀드리면 이제 멀리 갈 때 지하철 같은 경우 이제 뭐 1시간 거리를 가야 된다. 왕복으로 2시간이죠. 이제 자리를 못 앉을 경우 2시간 동안 서 있어야 된다. 뭐 다리 아프고 뭐 놀아서 힘든데 좀 요런 게 단점이고, 이제 지하철 타고 가는 동안 뭐 버스는 그나마 밖에 풍경이라도 볼 수 있는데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되는 상황이면 지하철을 타야 되면 이제 뭐 앞에 보이는 사람들밖에 풍경이 볼 게 없고, 그 다음에 뭐 노래를 계속 들으면 또 귀에도 안 좋잖아요. 그래서 좀 심심하다는 거. 근데 자동차는 노래를 들어도 이제 귀 안에다 딱 꽂고 이렇게 들리는 게 아니라 멀리 대고 이제 듣는 거니까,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이런 장단점, 이런 단점이 좀 있는 거 빼고, 그다음에 남들 옆에 좀 이제 살 이제 좀 껴가고 좀 약간 좁고 지하철 좌석이나 이런 게, 이런 단점은 있지만 그 외에 이제 돈이 세이브 되는 거, 그 다음에 버스 정도로 더 빨리 갈 수 있는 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장점이 워낙 저는 크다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서울 살면서는 굳이 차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서울 살면서 차가 필요 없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전 지금까지 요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바.
좋아요, 구독, 요맨!